원전 없인 에이아이 못한다. 엔비디아 젠슨 황, 탈원전 대만의 경고. 에이아이 발전으로 인해 원전은 필수가 되어버림. 원전 관련주, 한전산업, 한전기술, 우진엔텍 등. 한조선 반도체, 미 경제안보 핵심, 관세협상 때 최대한 활용을. 관세협상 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카드는 역시 조선, 반도체 관련주, 삼성중공업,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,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등. 유리기판 관련주, 삼성전기, 에스케이씨, 기가비스 등. 중 오엘이디 장비 수요 폭증의 한 특수, 그러나 리스크도 잘한다. 중국이 차세대 오엘이디 생산 라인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국내 소부장 기업들이 이 분기 들어 수출 특수를 누리고 있음. 관련주, 엘지디스플레이, 이도테크닉스, 원익 아이피에스 등. 오월 반도체 수출 백삼십팔억 달러 역대 최고, 에이치비엠 디디알오 등 고부가 제품 견인. 산업부에 따르면 오월에는 십오 대 주력 수출 품목 가운데 반도체 무선통신기기, 컴퓨터 에스에스디, 바이오헬스 선박 등 다섯 개 품목 수출이 증가함. 최대 수출 품목인 반도체는 에이치비엠 디디알오 등 고부가가치 메모리 제품 호조와 고정가격 상승세에 힘입어 역대 오월 중 최대 실적인 백삼십팔억 달러를 기록함. 에이치비엠 관련주, 엠케이전자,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등. 디디알오 관련주, 대덕전자, 코리아써키트, 아비코전자 등.